아빠와 함께 시네마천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버지와 교육연구소 김용익입니다. 퇴근을 하면 우리 아이들이 쪼르르 달려와서 아빠한테 놀아달라고 하는데요. 가끔 아이와 함께 어떻게 놀아야 할지 막막하기도 하고, 놀이할 때 조금 더 잘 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를 때, 오늘은 그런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아이와 잘 노는 10가지 방법을 영화를 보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화는 바로 마이크로코스모스입니다. 영화는 하루 동안 드넓은 초원의 곤충들이 주인공이 되어 벌어지는 다양한 에피소드를 생동감 있게 담아냅니다. 영화의 시작은 높은 하늘에서 하얀 구름을 뚫고 웅장한 숲을 바라보는 카메라의 멀찍한 시선에서 시작되고, 내레이터는 영화의 첫머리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곳은 동틀 무렵 땅 위에 어딘가 있는 초원입니다. 이제 초원 아래 숨겨진 것은 엄청나고 거대한 공동체의 세계입니다. 풀들이 뚫고 들어갈 수 없는 정글이 되고 조약돌들이 산이 되며 가장 보잘것없는 물웅덩이조차도 대서양의 크기를 가집니다. 그곳의 시간은 다르게 흐릅니다. 이들에게 한 시간이 하루가 되고 하루가 한 계절이 되며 한 계절이 평생이 되기도 합니다. 이 세계를 들여다보기 위해선 침묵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이제 경이로운 세계로 들어가 보시죠.
초원에 초대된 우리는 메뚜기가 더듬이를 다듬고 개미는 얼굴을 닦고 파리가 손을 비벼 날개를 정리하는 곤충들의 멋진 몸치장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넓은 숲에는 이름 모를 곤충이 하늘을 날고 나뭇가지를 기어다니며 새로 돋아난 줄기는 하늘을 향해 손을 뻗칩니다. 아름다운 꽃들이 하나둘 꽃잎을 펼치며 피어나자 벌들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꿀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꽃은 벌에게 공짜로 꿀을 주지 않고 벌의 몸에 살짝 꽃가루를 묻혀 자신의 후손을 흩뜨리는 계획을 실행합니다. 과연 꿀 모으기에 열중인 벌들은 어떤 방법으로 꽃가루를 퍼뜨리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 눈에 잘 띄지 않는 작은 곤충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숲속에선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영화의 제작진은 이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해서 무려 15년이나 관찰과 연구를 하고, 그리고 3년간 세심하게 촬영을 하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는데요. 그런 꾸준함과 그리고 애정이 있어서 영화를 보는 우리들도 작은 곤충을 보면서 그들을 정말 아끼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끔 어린 자녀를 둔 아빠들이 잘 노는 방법에 대해서 저에게 질문을 하곤 하는데요. 저는 이제 그런 아빠들에게 이 영화처럼 자녀가 평소 어떻게 노는지 관심을 갖고 살펴볼 것을 권합니다. 저는 지금도 아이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가잖아요. 그럼 거기서 아이들이 어떻게 노나 이런 부분을 잘 좀 살펴보고요. 또한 아빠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지켜보면서 놀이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곤 합니다. 그렇게 관심을 갖고 관찰을 해보면 일상 속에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즐기는 놀이가 무엇인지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는데요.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 아이에게 직접 물어보는 겁니다. 의외로 자녀에게 어떤 놀이를 좋아하고 하고 싶은 게 무언지 물어보잖아요. 그럼 자신이 좋아하는 놀이를 아이가 술술 얘기하기도 합니다. 덤으로 아빠에게 아빠 같이 놀아요 이렇게 하면서 보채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면 어른으로서 내 생각은 조금 접어두고요. 그리고 어깨에 좀 힘을 빼고 우리 아이가 하고 싶은 놀이를 직접 아주 재밌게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엄마에게 물어보는 것도 아이가 좋아하는 놀이를 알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같은 놀이를 해도 엄마와 하는 놀이 그리고 아빠와 하는 놀이가 분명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는 지루하지 않게 비슷하지만 아빠와 하는 놀이, 엄마와 하는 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끔은 또 인터넷이나 유튜브 등을 보면서 놀이를 찾아서 다른 아빠들이 어떻게 노는지 참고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빠의 관심 그리고 관찰이고요. 그렇게 관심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또한 이제 실천하다 보면 우리 주변에 널려있는 수많은 놀이를 얼마든지 찾아서 자녀와 함께 즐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좀 더 자녀를 이해하고 그리고 다가서는 계기가 될 수 있을 텐데요. 놀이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수십 번 이야기를 해도 부족하지 않은데요. 특히 아빠가 자녀의 어린 시절부터 놀이라는 매개를 통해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다양한 스킬들을 익힌다면 아이가 성장을 해도 어렵지 않게 대화하고 또 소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자녀와 잘 노는 이 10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렇게 메모를 해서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놓고 활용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놀이를 할 때 자녀 그리고 아빠가 좋아하는 그런 일상의 놀이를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같은 놀이를 여러 번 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놀이를 하면서 무언가 가리키려고 하지 말고요. 아이에게 놀아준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풍덩 빠져서 함께 즐기고 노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루 10분이라도 꾸준히 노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번째는 우리 아이가 지금 당장은 아닐 수 있어도 앞으로 잘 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잘할 수 있다는 그런 능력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안전에 대한 부분인데요. 안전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바탕에 둬야 될 놀이의 기본입니다. 아주. 여섯 번째는 평소 자녀를 잘 관찰을 하고 때로는 자녀가 무언가를 좀 할 때는 좀 넉넉하게 기다려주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놀이의 주도권은 자녀에게 있고 그리고 아이의 선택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자녀가 발달하는 것을 좀 고려를 해서 그런 발달에 맞춰서 좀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눈과 입과 몸으로 반응을 하는데 눈 맞춤, 그리고 입으로 좀 맞장구를 좀 쳐주고요. 그리고 하이파이브를 하고 좀 오버액션 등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승리를 겨뤄야 할 때는 6대 한 4 정도로 결국에는 자녀가 좀 이길 수 있도록, 스릴 있게 이길 수 있도록 좀 배려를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10가지 방법을 꾸준하게 상황 상황 잘 좀 활용을 하면 아마도 자녀와 재미있는 놀이를 어렵지 않게 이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